안녕하십니까. STEPI 박기범입니다. 오늘 과학기술 인재 양성의 이제 패러다임 전환이라는 조금은 거창한 그런 이름의 제목을 한번 붙여봤는데, 원장님께서 말씀하신 바와 같이 과학기술 인재에 대해서는 이제 누구나 중요성을 강조하시고 있지만 참 해결이 어려운 그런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스테피에서 이제 과학기술 인재정책과 대학에 대해서 연구를 한 지가 뭐 20년 가까이 되어 가고 있는데, 제 기억에 과학기술 인재정책이 뭘 잘했다, 뭐 또는 참 칭찬받은 그런 기억은 정말 제 기억에 단 하나도 없는 것 같습니다. 모두 문제가 있다, 뭐 이런 거죠. 지금 제가 그냥 여러 생각나는 주체별로 뭐 이야기되는 여러 문제들을 쭉 적어봤습니다만 아마 대부분 공감을 하실 수 있을 것이고, 이게 정말 총체적인 위기라고까지 이제 표현할 만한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왜 우리가 이렇게 많은 노력을 하고 했는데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 몇 가지에 대해서 이제 간략하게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초중등에서는 이제 우수 학생이 이공계를 선택하지 않는다, 뭐 의대를 선호한다라는 사실이 2000년대 초반부터 해서 지금까지 이제 점점 더 심해져 가고 있죠. 근데 이거에 대해서는 뭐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만, 뭐 의사들의 수입이 굉장히 높아졌다는 부분도 있지만, 저는 본질적으로 이공계 일자리, 질 좋은 일자리가 줄어든 것이 가장 핵심적인 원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래 표에 보여드렸지만 이제 90년대 초반에는 박사가 배출되는 거에 비해서 그 같은 기간에 박사급 일자리가 늘어나는 것이 거의 2.6배에 달했습니다. 그러니까 양성보다 더 많은 박사급의 일자리가 있었다면 이게 2000년대 후반으로 넘어오면 이제 0.5 정도 수준. 그러니까 이공계 박사를 따도 질 좋은 일자리의 확률이 반으로 떨어진 거죠. 이런 상황에서 이제 우수한 학생들이 볼 때, 뭐 의약학 계열로 가면은 크게 안정적인 직업으로 이제 갈 수가 있는데, 이공계에서는 그 어려운 길 정말 험난한 연구를 하고 했는데도 일자리를, 뭐 성공을 떠나서 일자리를 찾는 확률이 반밖에 안 되는구나라는 것이 저는 의약학 선호 우수 학생의 이공계 기피의 가장 큰 원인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일자리를 만들어내는데 성공하지 못했다라는 것이죠. 이공계 대학원의 질적 양적 위기는 매우 심각합니다. 지난 사실 겉으로 본다면 수치적으로 이공계에 투입되는 돈은 굉장히 늘었고 학생의 수도 크게 증가를 했습니다. 그러나 이 학생의 증가한 부분을 잘 뜯어보면 사실 한국인 학업 전념 학생, 이제 우리가 대학원에서 이제 학업을 전념하는 그런 학생이 있고 대학원에는 직장을 다니면서 병행하는 사람이 있는데, 학업 전념자의 비중은 뭐 소폭 감소하거나 이제 뭐 정체된 반면 직장 병행자와 외국인 유학생이 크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제 우리나라가 세계에서 가장 심각한 인구 감소가 현재 진행 중이죠. 그렇다고 한다면 이런 진학 선호도가 유지될 경우에 먼 미래도 아닌 불과 한 20년 정도가 지나면 이제 우리나라 이공계 대학원에서 학생을 채울 수 있는, 그러니까 연구를 잘하고 교육을 잘하고를 떠나서 학생 정원을 채울 수 있는 대학이 한 20개 정도밖에 되지 않을 것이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피할 수 없는 미래입니다. 이제 현재 인구 추세에서. 거기다가 이제 이런 양적인 규모도 문제가 되는데 최근에는 보면 학생들이 공부보다는 대기업 취업을 훨씬 선호하는 그런 젊은 세대의 성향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학부를 졸업하고 우수한 학생들은 가능하면 대기업 취업을 하려고 그러고, 대학원에 가는 학생들은 이제 자기가 졸업한 대학보다 더 상위권 대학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일이 크게 어렵지 않기 때문에 연쇄적으로 반응이 일어나서 지역이나 중소형 대학의 위기는 매우 심각하다. <clears throat> 그래서 지금 현재 지역 대학의 경우는 사실 거점 국립대학, 그러니까 지역을 대표하는 대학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 대학들도 석사과정 중심으로 운영된 경우가 많고 일부 과를 제외하면 박사과정은 거의 좀 심하게 이야기를 한다면 유명무실한 그런 상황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지역 사립대학의 이공계 박사과정은 뭐 거의 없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한편 대학 자체들도 우리나라는 이제 전통 아주 예전부터 공교육의 투자 비중이 낮고 사립대학이 많고 등록금의 비중이 높은데 등록금 인상 제한 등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서 사립대학의 재정위기는 매우 심각한 상황입니다. 기업들도 이공계 인재에 대해서 뭐 만족보다는 불만족 이야기가 훨씬 많죠. 쓸만한 인재가 부족하다라는 이야기는 사실 뭐 어떻게 보면 기업의 속성과도 같이 이야기를 하는 부분입니다만, 이런 부분에 의해서 이제 기업들이 그러면 우리가 직접 인재, 우리 회사에 들어올 인재를 대학 때부터 우리가 미리 뽑아놓겠다라는 것이 이제 계약학과 형태가 되겠습니다. 이런 계약학과 형태가 점점 확산이 되고 있고, 근데 이런 계약학과 형태의 확산은 장단점이 있지만 저는 사실은 이것이 계약학과를 운영하지 못하는 지역 대학이나 아니면 계약학과에 투자하지 못하는 중소기업은 인재를 구하기가 더 어려워진다라는 것과 같은 이야기입니다. 근데 이것이 이제 사실 우리가 이공계 대학원에 대해서 많은 투자를 했지만 실제 박사들이 연구 인력으로 가는 것을 조사를 해보면 일부 대기업을 제외하면 박사급 연구 인력의 수요는 냉정하게 많지 않다라는 것이 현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수로는 굉장히 R&D 투자가 많고 하는 것 같지만 그 안에서의 질을 보면 아직까지 전반적인 기업의 연구개발 수준이 박사를 필요로 할 만큼 높지 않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수치적으로 교육부의 이제 고등교육 취업 통계 자료를 보면 지역 사립대학의 경우에 거의 우리나라에 한 100개 가까이가 있는데 이공계 박사를 받고 이 친구들이 박사 중에서 대기업에 취업하는 확률이 아니라 그 비율은 5% 정도입니다.
근데 한편 이제 서울대 과기원 이런 이제 최상위 연구중심 대학의 경우에는 이공계 박사의 대기업 취업률이 뭐 이학은 한 40%, 공학은 한 50% 정도 되는 수준입니다. 그렇게 보면 같은 이공계 박사지만 나와서 진로는 완전히 다르다라는 것이죠. 지역 사립대학의 경우는 중소중견기업에 훨씬 더 많이 취업을 한다는 건데, 우리 이공계 인력 정책에서 이제 그러한 차이가 어떤 정책적으로 배려가 되고 있느냐, 반영이 되고 있지 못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박사 인력의 고용률 자체를 놓고 보면 굉장히 높은 걸로 나옵니다만, 84.5% 이제 저희의 추적조사 결과입니다만, 근데 사실은 취업한 이공계 박사의 훨씬 과반이 훨씬 넘는 약 60%는 최소 학력 조건이 박사가 아닌 일자리에 일을 하고 있다. 그러니까 일자리의 하향 취업이 이제 일어나고 있는 것이죠. 정부는 그동안 정부도 굉장히 많은 노력을 했습니다. 이공계에 대해서 아주 많은 노력인데 단적으로 이 그래프를 통해서 볼 수 있는 것은 왼쪽 그림은 이제 투자의 증가입니다. 약 15년 전과 15년 후를 비교했을 때 왼쪽 그림처럼 대학에 들어가는 R&D의 투자는 저렇게 3배 이상 증가를 했으나 그 같은 기간에 이제 오른쪽에 보시는 것처럼 이공계 석박사 학생 수의 규모는 조금 늘어난 겁니다. 그러니까 두 배는 그냥 1.5 몇 배 정도 늘어난 거죠. 물론 물가 상승을 여기에 고려해야겠습니다만 그렇다 하더라도 사실 일단 투자의 규모로 볼 때 굉장히 많은 투자가 지난 15년간 이루어져 왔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왜 이제 이공계는 모두가 만족하지 못하는 총체적 위기 상황에 놓여 있을까라는 점에서 이제 과기 인재 정책이 지금까지 어떻게 전개되어 왔나를 이제 간략하게 살펴보면, 사실 2000년대 초반에 이공계 기피 논의가 이제 사회적으로 크게 활발하게 이루어져서 법도 만들어지고 기본 계획도 생긴 이후로 뭐 아주 큰 틀에서 본다면 과기 인재 정책의 기조는 큰 변화가 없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내용을 기본 계획이 이제 4차, 5차에 걸쳐 수립이 되고 있는데 그 내용을 본다면 사실 뭐 여성이나 해외 과학자, 은퇴자 등 인재풀을 확대하는 정책, 뭐 사기 진작을 하겠다는 정책, 또 영재 정책, 또 이공계 연구 개선을 한다는 이 큰 틀에서 거의 변화가 없이 지난 20년간 지속이 되고 있습니다. 다만 최근에 뭐 R&D 측면에서는 이제 국가 전략기술이라는 키워드가 새롭게 부과됐지만 이것도 사실 따지고 보면 이전에 뭐 미래 차세대 성장이나 미래 성장 동력과 크게 다르지 않은 그런 범주로 갈 수가 있겠습니다. 다만 고등교육 쪽에서는 이제 지역과 대학의 상생, 지역 대학 연합이나 뭐 협력 공유 이런 이야기들이 이제 몇 년 전부터 이제 지역 대학의 위기가 워낙 가시화되다 보니까 드러나고 있습니다만 큰 정책의 변화는 이런 틀을 유지하고 있었고 사실 가장 중요한 목표는 과학기술의 인적 양적 확보에 있었습니다. 가장 최근의 기본 계획에도 과학기술 인력을 몇 명 양성하겠다, 비중을 어떻게 하겠다라는 것이 주를 이루고 있다라는 것이죠.
이런 노력을 기울였음에도 근본적인 문제는 오히려 악화되고 있다. 이공계 위기 당연히 더 악화되고 있고요. 지역대학의 위기 더 악화되고 있습니다. 기업의 인재난도 더 악화되고 있는 것이죠. 근데 지금까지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규모는 크게 변한 것이 없는 정도의 이공계 박사 졸업자를 보면 여전히 이제 증가를 하고 있죠. 석사는 어느 정도 증체를 이루고 있지만 그러니까 결국 이것은 규모의 문제가 아니었다라는 것으로 결론을 내릴 수 있겠습니다. 정리를 한다면 과학기술 인재는 전체 규모의 양적으로는 오히려 과잉 공급이 우려될 정도로 많이 공급을 했지만 이 인력들이 가진 역량이 사회적 수요와 거리가 있었다. 그러니까 막상 사회에서 필요한 분야의 인력은 제대로 양성되지 못하고 사회에 일자리가 없는 그런 분야의 인력만 많이 만들어진 것이 과학기술 인재 정책의 가장 큰 문제였다라고 정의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사실 2000년대가 넘어오면서 경제시대가 바뀌면서 우리 과학기술 인력은 양적 규모보다는 질적 수준이 문제였으나 아까 간략하게 말씀드린 바와 같이 대부분의 과학기술 정책은 양적 확보에 가장 큰 비중이 있었고 질적 수준 제고에 대한 노력은 크게 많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질적 제고와 양적 확보를 같이 할 수 있다면 물론 최상이겠으나 사실은 상충할 수도 있는 위험이 큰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저는 이런 과학기술 정책이 굉장히 많은 노력을 했음에도 어려움을 겪는 어떤 그 근본적인 한계에 대해서 이런 그림으로 표시를 하고 싶습니다. 우리나라에는 수없이 많은 분야의 분야별 정책이 있죠. 연구개발 정책도 있고 고등교육 정책, 산업정책 뭐 다 있습니다. 근데 이런 정책들 하나하나에서 보면 사실 그 안에 인력이라는 부분이 모두 들어가 있습니다. 뭐 모두 사람이 하는 일이니까 당연히 그렇겠죠. 그래서 연구개발 정책에서는 혁신 선도, 뭐 최초 최고 이런 이야기를 하지만 거기에 역시 인력이 들어가 있고, 고등교육 정책에서는 대학의 뭐 교육의 질 이런 이야기를 하지만 역시 인력이 들어가 있고 이렇게 있는데, 그리고 얼핏 보면 과학기술 인재 정책이라는 것이 모든 분야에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영역 같지만 사실은 각 개별 영역들이 훨씬 더 중요하게 정책이 이루어지고 그 교집합 또는 그 부분으로서 과학기술 인재 정책이 저렇게 숨어 있는 이것이 지금까지의 과학기술 인재 정책이 아닌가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제목에서 이제 인재정책, 인재 양성의 패러다임을 바꾸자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그 패러다임을 바꾸자라는 것을 뭐 간단하게 표현한다면 과학기술 인재정책이 저렇게 뒤에 있는 것이 아니라 과학기술 인재의 규모와 수준에 대한 고려, 그 정책이 먼저 추가되고 거기에 맞춰서 연구개발 정책이나 고등교육 정책, 산업정책 같은 것이 이루어지는 그런 전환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과학기술 인재는 사실은 수단으로 간주가 된 거죠. 뭐 산업을 위한 수단, 뭐 노동의 어떤 수단, 이런 수단이 아니라 그들의 어떤 양성과 활용, 그들의 그 어떤 뭐 좀 거창하게 행복이랄까, 이제 이것을 최우선 가치로 설정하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한 예로서 국가전략기술 인재 양성이라는 것, 최근에 이제 인재 양성 방안이 나왔습니다만 거기도 보면 국가전략기술별로 뭐 거의 큰 틀은 똑같습니다. 이제 기업에서 연구에서 앞으로 얼마가 필요할 것이다. 그 필요한데 뭐 박사급, 석사급, 뭐 학사급이다. 뭐 그러니까 어떻게 양성을 해서 몇 명을 양성하겠다라는 내용이 있는데, 과연 그들의 일자리 문제에 대한 이제 정말 진지한 고려가 있었는가라고 하면 저는 부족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기업에서 이제 사람이 더 필요하다고 하는 것은 사실 정확한 수요가 아닌 거고요. 예를 들어 양자 컴퓨팅, 뭐 굉장히 중요한 주제고 당연히 R&D를 해야 되는데 한 10년, 20년 이들이 교육을 받고 나왔을 때 과연 양자 컴퓨팅의 민간 산업체가 얼마나 있을 것인가, 얘들이 어디로 갈 수 있을 것인가 라는 거에 대한 고려가 함께 필요하다는 것이죠. 외국인 유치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외국인 유치는 주로 교육부에서 이제 주로 주가 되고 있습니다만, 외국인 유치를 바라보는 시각은 한국인 학생이 안 와서 이공계 대학원이 빈다. 그러니까 거기를 외국인으로 채우자. 아주 전형적인 수단으로 보는 어떤 가치가 되는 거죠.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그 외국인 이공계 대학원을 채우는 것이 아니라 인구가 줄어드는 속에서 이들을 어떻게 우리의 역량으로 같이 흡수를 해서 쉽게 말하면 남길 것인가라는 고민이 들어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패러다임의 전환에서 이제 우리가 인구 감소는 피할 수 없다라는 것을 인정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현재 이제 대학의 연구 체제, 대학 교수님들에게 쫙 개인 과제를 뿌려줘서 교수님들이 이제 자기 연구실에서 석박사 학생을 데리고 가는 연구 체제는 이제 수를 보더라도 일부 대학에서만 가능하다. 대부분의 대학에서는 불가능하다. 여기에 맞는 정책 설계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뭐 다행인지 불행인지 앞으로의 시대는 양으로 승부하는 세대가 아니고 질이라는 거죠. 반도체, 뭐 AI, 양자 컴퓨팅 이런 기술들은 사실 최고 수준을 누가 달성하느냐 거기에 이제 승패가 달려 있는 거, 그것은 수가 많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소수의 창의적 인재가 훨씬 더 중요한 시대라는 것입니다. 거기에 맞는 인재를 길러내는 방향으로 이제 과학기술 인재 정책이 바뀌어야 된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그 인재정책의 전환 중에서 이제 저 뒷부분은 특히 이제 이공계 대학에 지원하는 R&D 정책에 대해서 이제 중점적으로 좀 말씀드리고 대학원의 어떤 혁신 방안을 말씀으로 정리를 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정부가 대학의 연구와 교육에 대해 많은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얼핏 그냥 뽑아본 수치로도 R&D 측면으로 약 7조 2천억, 그다음에 이제 교육부에서 지원이 약 2조 3천억 정도가 지원이 되고 있는데, 보시면 R&D에 대한 지원이 훨씬 많죠. 사실 BK가 여기 4천억 정도가 교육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만 사실 저것도 R&D에 훨씬 가까운 성격이에요. 그렇게 본다면 이제 대학에 대한 지원은 연구개발의 수월성 확보에 훨씬 더 많은 비중이 가 있다. 그러다 보니 대학들이 자연스럽게 사회적 수요라는 것을 생각하지 않고 R&D에 올인할 수밖에 없고 연구개발 역량이 뛰어난 교수들만 뽑을 수밖에 없는 구조가 바로 이 정부의 지원 구조에서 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대학 R&D는 일단 지금까지는 대학원생이 교원 대비 연구비 대비 너무 많았고, 그다음에 연구비를 주는 방식이 개인에게 모두 나누어 주다 보니까 교수 개인이 자기 연구실을 운영하기 위해서 연구비를 확보해야 되는 그 경쟁이 너무 컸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소모적 경쟁과 교원의 부담이 증가를 했는데, 이제 R&D 사업이라는 것이 이제 사업의 취지를 본다면 왼쪽 그림처럼 어떤 뭐 저런 사업이 있다고 하면 그 사업에 참여하는 연구원이 정해지고 주제가 정해져서 성과가 나오고, 이제 이것이 이제 R&D 사업의 과제의 취지가 될 텐데, 실제 대학에서 운영되는 형태는 어떤 사업이든지 저 연구실 운영을 위한 연구실 재정에 그냥 다 들어오는 그 통으로 그것으로서 이제 사업을 따게 되고, 그렇게 들어오면 그 재정으로 그 연구실을 학생을 가지고 뭐 이래저래 연구를 해서 성과가 나오면 사업의 목적에 따라서 이제 그 목적에 맞는 부합을 하는 방식으로 실제 대학 연구실을 운영되고 있다라고 이제 뭐 아주 러프하지만 표현을 하고 싶습니다. 이런 구조에서는 당연히 사업의 효율성 같은 건 기대를 할 수가 없죠. 그러니까 뭐 어떤 전문 특허를 위한 어떤 사업을 그게 맞게 운영되는 것이 아니라 그냥 연구실 재정을 위한 하나의 이제 운영 수단으로서 과제가 사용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제 모든 대학과 교원은 연구를 추구할 수밖에 없다. 결국 연구 하나로 줄을 서다 보니 획일화와 서열화가 나타나는 것이고, 교원의 부담은 또 교원의 부담대로 훨씬 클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연구실 운영을 하기 위해서는 내가 모든 걸 따와야만 서바이벌을 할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교수의 최적화 루트는 연구비를 어떻게든 따서 그걸로 대학원생을 확보하면 거기에 따라서 성과를 창출해서 새로운 연구비를 확보하는 이런 구조가 교원의 최적화가 되는데, 이것이 사회의 최적화와는 당연히 불일치하는 결과를 낳게 된 것입니다. 이 구조에서 이제 연구비에 대한 경쟁으로 박사는 지속적으로 증가를 하게 되고, 대학 R&D라는 것은 논문을 쓰기 쉬운, 연구비를 따기 쉬운 분야에 집중할 수밖에 없어서 사회적 소외와 괴리를 나타낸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대학원생에 대한 지원도 연구실 재정을 통해서 확보를 해서 나눠주다 보니 그 정해진 미니멈 그 이상을 넘기기 어려워서 기초생활비는 현저히 부족하다는 것이죠. 주요국은 다양한 재원이 있지만 우리는 거의 전적으로 교수 연구비에 학생들의 인건비를 의지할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입니다. 그래서 이런 구조들을 어떻게 좀 바꾸어 보자라는 것에 이제 제안을 드리고 싶은 것은, 먼저 뭐 다양한 인재양성의 패러다임에서 여러 변화가 있지만 이공계 대학원과 관련해서는 특히 이제 특성화라는 주제, 이것을 좀 진부해 보시면 들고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이제 학령 인구 감소에 대응을 하는 것이고, 이제 대학원을 어떤 잘 나갈 수 있는 싹이 있는 대학원은 이제 세계적 거점으로 육성을 해보자라는 것이죠.
근데 이제 이것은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우리 대학이 개인 위주로 이제 분절적으로 나누어 주는 방식은 사실 80년대 이후로 수십 년 동안 고착된 체계이기 때문에 이것을 바꾼다라는 것은 매우 힘든 과제라는 것은 분명하지만 어떻게든 추진을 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은 대학원의 특성화에 대해서 말씀드리는데 사실은 훨씬 더 중요한 것은 저는 학부의 특성화라고 생각을 합니다. 학부 대학의 정원은 정말 대학의 생존과 관련된 문제인데 이것이 반드시 연계 추진되어야 되지만 오늘은 이제 그 대학원 기존의 대학 체제를 전제로 하고 이제 대학의 특성화 방안을 제안을 할까 합니다. 특성화 이제 가장 큰 축은 이제 박사를 쉽게 말하면 박사를 길러낼 수 있는 대학과 그렇지 않은 대학으로 좀 나눌 필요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대학원을 석사 양성과 박사 양성으로 구분을 하자는 건데 저는 이것이 인위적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현실적으로 지역의 많은 대학들은 박사를 제대로 길러내고 있지 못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그들의 특징에 맞게 실무 및 현장 중심 인력 배출에 맞는 지원을 좀 더 해주고, 그리고 이제 박사를 길러낼 수 있는 대학은 좀 더 안정적인 연구 연구를 확보하고, 뭐 stipend가 됐든 뭐가 됐든 대학원생 지원을 좀 더 늘려서 세계 수련을 지향해 보자는 겁니다. 글씨가 작아서 조금 안 보이겠습니다만 세 개의 모델을 나눈다면 첫 번째 모형 A라고 부르는 거, 굳이 개수로 따지면 우리나라에서 한 20개 정도가 될까 싶은데, 이 대학들은 이제 미국 카네기로 한다면 그 연구중심 대학, 미국 한 130개 정도가 있습니다. 거기에 해당하는 대학이 될 것이고, 어떤 선도적 연구, 국가 전략이든 이제 그런 연구를 하는 박사 양성이 되는 것이고, <clears throat> 모형 C라고 표현한 제일 오른쪽에 있는 대학은 지역에 있는 대학을 포함해서 소규모 대학들 많은 대학은 이제 마스터 칼리지를 중심으로 지역에 특화된 학석사 인력 또는 재교육 인력, 평생교육을 담당하는 그런 역할을 부여를 하자라는 것이고, 중간에 있는 것은 이제 이렇게 나만 나누었을 때 이제 우리가 또 정책적으로 배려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지역에 대한, 그러니까 지역의 어떤 거점, 특히 기초과학 같은 경우는 분명히 필요한 부분이 있죠. 그러니까 만약에 경쟁에만 맡겨서 연구중심 대학을 했을 경우에 부산 경남 지역에 예를 들어서 수학과 물리학과가 하나도 없는 그런 일이 벌어진다는 것은 바람직하지가 않을 텐데, 그래서 이제 국가 전략적으로 어떤 그 거점을 확보해 줄 영역이 있고, 그다음에 이제 전체는 아니지만 특정 분야에서 강점을 가지는 대학이 분명히 지금도 여러 대학이 있습니다. 그런 대학의 경우에 이제 특정 분야를 중심으로 한 어떤 모형 B의 또 연구중심 대학이라고 부를 수 있겠죠. 이제 그런 대학들 이렇게 이제 특성화를 해서 여기에 맞는 지원 체계를 가져가 보자라고 하고 싶습니다. 근데 저런 체계를 위해서는 지금 현재 왼쪽과 같은 저런 복잡한 사업 구조로는 그래서 해결하기가 어렵다라는 것이 이제 저희 어떤 결론이 되겠습니다. 그것을 좀 더 재구조화를 해보자. 우리가 대학의 R&D를 지원할 목적이 뭐냐라고 했을 때 당연히 개인의 연구 역량을 강화하는 부분 당연히 있을 거고, 대학의 연구 역량을 강화하는 부분, 대학원생에 대한 지원하는 부분, 그러니까 국가 현안 과제, 뭐 국가 전략 기술이 됐든 뭐가 됐든 이런 부분을 해양해서 나누었을 때 여기에 맞게 좀 지금 각 부처별로 거의 1,000개에 가깝게 한 그 복잡한 대학 지원 사업들을 좀 구조화를 하자라는 것을 제안을 하고, 이 대학 연구 역량 강화 지원의 경우에는 지금처럼 개인에게 나누어주는 것 또는 소규모 조직의 그 센터의 이름으로 주는 것이 아니라 대학 차원의 어떤 지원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대학 차원의 지원을 통해서 그 대학이 전략적으로 이제 어떤 분야를 우리가 키우겠다, 뭐 이런 전략을 통해서 대학의 특성을 추진할 수 있는, 그러니까 지금 우리나라의 대학 중에서 과기원들만 출연금 사업을 통해서 이제 대학 단위의 펀드가 있지 나머지 대학은 R&D에 대학 단위의 지원은 전혀 없는데, 그런 사업을 통해서 연구중심 대학을 딱 정부가 나서서 너는 연구중심 대학, 너는 아닌 뭐 이렇게 나누는 것이 아니라 일단 출발은 동등하게 하되 연구 역량에 따라서 자연스러운 분화를 하는 방안을 제안을 하고자 합니다. 예, 이상 발표를 마치겠습니다.